이거 재밌겠는걸?
넌 재밌겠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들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안쪽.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쪽. 후방. 네. 뭔 일이? 무슨 에이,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쪽. 에이, 안. 네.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후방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네. 안 좋은 일이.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후방 안 좋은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뭐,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안쪽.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 네.
이 저그들 해충처럼 몰살해주지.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허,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여기는 노바.
네. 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방금 뭐라고 하셨죠?
파괴공.
여기는 노바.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지능적인 악당아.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전사들이 검을 밝혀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예, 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늘은 나의 것이다.
상황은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에이, 깜.
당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프로답게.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잘 쓰라고. 에너지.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목표 제거 완료.
에너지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안쪽.
여기는 노바. 목표에 접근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 듣고 있습니다. 명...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를 시작해볼까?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내가 선두에 서겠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쉽게 도망칠 수 없을 것이다.
입니다. 프로답. 다시 말씀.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다시 말씀해 주십. 상황. 여, 여, 상, 방, 여.
잘 못 들었습니다.
다시 말씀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적들이 몰려온다.
어?
전투를 준비하라.
듣고 있- 여기는 노바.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상황은 어떻습니까?
여기는 노바.
방어 드론을 가동한.
명령대로.
에너지가 없어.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대규모 소환 개시.
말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에너지가 더 업그레이드 완료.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누구도 정화자의 힘을 방해될 수는 없다.
상황.
듣고 있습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우리의 방은 뚫리지 않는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다시 말씀. 여기는 노바. 방 듣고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한다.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탐지기로부터 숨을 수는 없다.
방금 뭐라고? 다시
듣고 있...
시스템 명
방금
출동
듣, 듣, 여기 다시
무빙.
방 여기는 다시만 여기
무엇
목표.
여기는 상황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방, 듣, 다, 여기 다, 다시 말 듣고 방 상황은 프로답게 명령대로
방어드론 가동.
이네스 여기는 노바. 듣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걱정 마. 한 번 정한 목표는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목표는 어디?
여기는 노 상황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듣고 있습니다. 뭐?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최전방 배치 중.
잘 쓰라고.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대기 중.
황제자 다시 날아오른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우리의 전사들을 소환한다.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모든 병력 내 위치.
방어드론 활성화.
여기는 노바. 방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눈꽃만큼의 명예도 없는 상대였다.
다시 말씀해 주 여기는 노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듣고 있- 듣 다시 말씀해 주
명령 대기 중. 임 무엇을 원
여기
방어드론 활성화.
출동 가능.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무엇을 원하십니까?
상황을 말씀해 주세요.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여기 듣고 있음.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왕복선들이 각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에너지가 없어.
듣 방 여기 상황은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정 여기는 노바. 다시 방 듣 다시 말 방금 뭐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방금 뭐라
동맹이 위험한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지원 요청.
여기는 노 듣 상황은 다시 여 듣 듣고
무엇을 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다시
못 날려볼까요?
하늘, 나의 것이다.
듣고 있습니다.
우리의 전사들을 소환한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상황은 여기는 노 듣
듣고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당연한 결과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방어가 최선의 공격이라는 말도 틀린 건 아니었군.
부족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기대하고 있습니다.
상황은 듣고 다시 말 여기는 방금 뭐 다시 말 듣고 상황 방금 뭐 여기는 여
명령을 내
듣고 있습니다.
무엇을 명
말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있습니다.
명 대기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표도 우릴 벗어날 수 없다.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난 싸우기 좋더라. 에너지가 없어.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알겠습니다. 이동 중. 잘 들립니다.
에너지가 없어.
제거합니다. 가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
듣고 있습니다.
대전방 배치 중.
상황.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뭐라고요?
전자 명령
여기는 노바. 상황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싸움 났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또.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방, 상황은 방금 뭐 듣,
듣고 있...
명령을 무엇 명령
상황은
핵탄두 장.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주십시오. 여기는 방 상황은 듣고
말씀하십시오.
다시 듣고 있- 상황은
말씀해 보. 뭘 날려버릴까요?
출발!
명, 명, 무엇, 밤까마귀 가동. 시스템 이상.
여기는 노바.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다시 말.
전시 출동 명령을 내리십시오.
상황. 방금 뭐라고? 여기는 듣고 있.
우리의 적은 불타리라.
있. 상황은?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화자가 반드시 처리한다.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뭘 날려버릴까요? 출발! 업그레이드 완료.
방금 뭐라?
중재자가 다시 날아오른다.
듣고 있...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전명, 명, 출동 무엇, 시, 무엇을 명령 대기.
여기는 노바. 잘들 듣고 있습니다.
전장 상황.
방금 뭐라고 하셨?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사실 제 이야기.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프로다.
명령 대기 중. 지시 접수. 통제 권한.
듣고 있습니다. 작전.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대상 제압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방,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시스템 무엇 명령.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 듣.
말씀해 보십시오.
출동.
여기는
스캔이 끝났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정화자, 어떤 적도 쓰러뜨릴 수 있다.
듣. 여기는 노바.
시스템 이상 무. 임.
상황은?
명령 대기 중. 즉시 실행. 즉각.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아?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목표에 접근합니다. 이동 중. 공격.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핵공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차례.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재밌었습니다.
난 자길 보는 게 더 재밌더라, 맷.